안녕하세요. 은뉴리맘의 은뉴리입니다. 이거 오늘은 빠바 엄마랑 같이 스퀴시 말랑이 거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go! 자, 이제 우리가 스퀴시 말랑이 거래를 진짜 한번 해볼게요. 여기 하트핀 추가.
네.
저부터 낼게요. 저는 버섯 말랑이부터, 버섯 스퀴시부터 낼게요.
저는 벌 스퀴시. 아기벌.
너무 작아요, 너무 작아요.
너무 작아요? 그러면 이거는 완전 인기 많은 폼폼푸린 스퀴시입니다.
에이, 거절이요, 거절.
거절? 가져가자. 다시 그럼 이번엔 진짜 진짜 인기가 좋은 하트핀!
전 하트핀 줄래요, 하트핀. 아니, 거절, 거절, 다른 거절.
거절이야?
다른 거절.
또 거절.
아니, 마이멜로디, 마이멜로디.
마이멜로디.
곰돌이 마이멜로디.
두두두두두 이거 완전 인기 좋은 건데. 좋아요, 좋아요.
바꿔, 바꿔. 아, 말랑이 진짜 많이 됐어요. 이 특히 저는 시나몰로의 말랑, 아니, 특히.
저는 곰돌이 스퀴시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야.
그냥 핀 추가.
핀. 더 추가해주세요. 약해, 약해.
알겠어요, 크로미.
좋아요. 이제는 진짜 진짜 멋진 하트핀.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저는 이거 줄게요.
이건 뭐지? 피자인가? 그럼 저는 귀여운 폼폼푸린.
여기 있어요, 봄봄푸링이. 네, 좋아요.
좋아요.
이제 한 번 더 해보자요.
좋아요.
이제 다음에 세 번째는 마이멜로디, 또 네 번째 미킨 하트핑, 폼폼푸링. 저는요, 멋쟁이 공부터 낼게요.
곰 좋아요.
그냥
저는 아주 귀여운 쿠로미.
진짜 있어요, 이거.
좋아요.
조금 너무 작은 것 같지만 사이즈는 괜찮아요.
들고 가셔야죠.
저는 이 귀여운, 아니, <laughs> 저는 이 귀여운 벌 인간을 줄게요.
쿠로미 들고 가셔야죠. <laughs> 더 추가해주세요.
어우, 이거 다 줄게요.
<gasps> 띠로링.
마지막 요거 메모장 줄게요.
우와! 저는 그러면 어떤 걸 내지?
다 주세요.
저도 다 드리죠 뭐. 다 드릴게요. 짜자잔. 하트핀까지. 좋아요. 뿅뿅뿅뿅뿅뿅.
저 이제 빨리 가방에 넣고 가자요.
안녕.
오늘은 제가 엄마랑 같이 스퀴시 말랑이 거래를 한번 해봤는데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꼭, 좋아요 꼭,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Let's 큐!